노래하고 싶은 사람 모두 모여라!
장윤정의 도장 깨기 지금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가을 소풍 온 느낌 들지 않아요, 오늘은?
음. 근데 확실히 날씨가 다르다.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좀 벗었어요. 어, 너무 날씨가 좋아가지고 지금 장마스터님도 지금 저랑 같이 반팔로 지금 가을이긴 한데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요.
함과
좋아요.
날씨가 지금 너무 좋아서
네.
냉수찬
원래 세타 좀 입어볼까 했는데 이건 이건 안 될 일이야.
안 되죠.
아침의 향.
가을 분위기를 좀 내기 위해서는 약간 저희에게 가을 노래 같은 거 한번 연주해 주실 수 있는지.
와! 해주세요.
선물해 주세요. 가을 선물.
어, 좋다.
후.
어?
소름 끼쳐.
나 또 반한다, 또 반한다.
어, 셀카?
이거 좀 어. <laughs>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도망가. 왜 이렇게 분위기를 잡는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사랑할수록 슬픔에.
아, 분위기 좋으네.
너무 선배님,
아,
어.
가을 느낌의 노래를 한 곡 부탁드렸는데.
그러니까. 아.
아, 좋다.
아.
오늘 이 장윤정의 도장 깨기가 도착한 이곳!
네.
네.
장윤정 씨가 저를 이렇게 부르죠.
네.
또, 또, 또 나온다.
영암! 영암!
음. 이번 건 아니었어.
아니야?
어. 아, 안 받아주신다.
우리가 근데 전라 권역은 또 처음 오는 거잖아요.
와, 너무
네.
처음 그래서 나 너무 설레고 좋았어요.
전라도 너무 좋은 고장이죠.
음.
그리고 마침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늦게 온 것 같고.
네.
맞아.
영암에 그 우리나라 최초로 한국 트롯 가요 센터가 지어졌어요.
음. 음. 네, 맞아요.
사랑이 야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하춘아 선배님께서 이제 운영을 하시는 곳인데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진짜?
너무 좋아요. 멋있어.
여자이기 때문에.
아, 오늘 너무 설레요. 왜냐면 전라도 이 또 지역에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정말
네.
허허이.
많이 계세요.
예.
예. 좀 이렇게 늦게 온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음, 그래요. 자, 과연 오늘은 또 어떤 실력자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실지.
예.
자, 모셔볼게요.
영암 첫 캠매님?
그니까. 갑자기 뭐가 막 들어오신?
뭐 이렇게 부, 뭐 이렇게 분주해?
왜 저래, 왜 이렇게 뛰어다녀?
어, 장미 들어오네? 아니, 뭐 이렇게 많이 들어와?
첫 캠매부터 규모가 굉장히 큰데요?
오.
자, 아, 어떤 캠핑 메이트 분들인지.
아니, 눈치챘어. 밴드분들이신 거야.
동호회.
어.
동호회. 자, 우리 첫 번째 캠핑 메이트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이 노래 모르지?
니네, 니네 모르지?
오락실, 오락실.
어, 안 해? 한스밴드.
네.
시험을 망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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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애기야.
어, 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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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애기들이 나온.
어, 뭐야?
어머나, 어머나.
무슨 구성이지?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애기와 부모님이시.
아, 어, 저 다 애기신 줄 알았.
아닌데?
그, 차례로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버님 먼저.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대한민국 최고의 가족 밴드가 되고 싶은 전주 가족 밴드입니다.
전주 가족입니다.
해맑은 눈빛에 아름다운 웃음에 부서지는 햇살보다 더 빛나는 너의 미소 두근거리는.
저희는 일단은 아빠하고 아들이 곡을 쓰고 온 가족이 다
어.
우와, 우와.
함께 노래를 하는 그런
아저씨 왜 이렇게 소름이 돋았어요, 지금?
아니, 나 그게 아니라 남자 블루, 여자 화이트.
화이트. 어.
이 옷을 이 갖춰 입은 독수리 오형제가 내 로망이었거든요.
어. 아. 자, 대가족이 나오신 것 같은데요. 어.
오라는 숫자가 주는 안정감이 있어요.
음.
사람이 손가락, 발가락 다섯 개잖아요.
네, 네, 네.
그죠?
그 얘기를 하영이 날 때도 그 얘기 했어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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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봐봐요.
사라는 숫자가 주는 안정감이 있다고, 의자 다리도 네 개라고.
지금, 지금 열여섯 살, 열네 살, 열두 살, 두 살, 두 살이잖아요, 차이가. 네. 우리가 첫째가 여덟 살이고 둘째가 네 살이야.
네 살, 네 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되면 아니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 삼남매로 구성된 이제 부모님까지 해서 오인조 가족 밴드가 또 있나요?
부모님까지 포함해서.
유일하지 않나요?
팔십 년대에 작은 별 가족이라고
음, 음.
어, 예.
하는 가족 밴드가 있었는데 지금으로서는 저희가 아마 활동하는 유일한 팀이지 않을까요? 가족 밴드로서는?
아, 유일하다, 유일하다.
그렇죠. 그러니까 온 가족이 다 있잖아요. 한 명도 빠짐없이 부모님까지 포함해서. 예. 그래요.
어, 혹시 그럼 부모님의 부모님들도 음악을 하셨어요?
아니요, 전혀요.
아니요.
네.
우와.
어, 저희가 이제 학생들 가르치는 사람들인데
어? 그거부터 들어보자. 어, 무슨 학생을 가르치세요?
누가요?
둘
아,
어머나!
부부가 있는.
선생님이세요?
아, 네.
네, 네.
근데 어, 저희가 이제 전주하고 천안에서 이제 보컬 작곡 학원을 하고 있어요.
어떤, 어떤, 네. 아.
제자들 중에 혹시 뭐 데뷔를 했거나 지금 음악을 직업으로 삼아서 열심히 사는 유명인들이 혹시 있나요?
음.
저희 학원에 찾아와 준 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이제 사회로 나가면서 다 잘 됐어요. 너무
어휴.
진짜요?
감사하게도.
예.
네. 인피니트의 성규, 마마무의 휘인 화사.
어?
아, 마마무가 전주 출신이에요, 그
어이구.
네, 맞아요.
두 분이.
아, 진짜?
아. 아니, 거기만 나오면 다 유명 가수가 되네. 지금 얘기 들어보면.
그러니까.
혜진이가 이제 저기 그 선생님 생각할 때 너는 참 레이디 가가를 벤치마킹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당시에.
음.
그랬는데 어, 실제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게요.
너무 아이콘이잖아요, 지금.
예.
아, 우리 아들이 어려서부터 사실 음악 그 욕심이 좀 있었어요. 근데 어, 어느 날 우리 장인어른께서 우리 연우 노래 부르는 걸 다 이렇게 들어보시더니 저, 저건 아니요 이러시는 거예요.
어떡해.
솔직하신 편이야.
어, 장인어른 저, 저건 아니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그때가 네 살이었나요?
예, 세네 살 때쯤.
네, 세네 살 때. 아, 윤정이는 저 나이 때 팝송을 불렀어 이러시는 거예요.
어떤 노래를? <laughs>
그러니까 잘하는 아이들은 요때 봐도 다 안다라는 말씀을 이제 아빠가 하시고, 저는 아기를 처음 키워보니까 몇 살부터 음이라는 게 나오는지를 궁금해서 이제 아빠한테 여쭤봤던 거거든요.
그렇지. 개선이 된다고 치면 우리 연우도 뭐 뮤지션 가수로 조금 우리 연우도 뭐 뮤지션 가수로 조금 뭐 키워봐도 뭐 가능성이 있을까요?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거를 지금 상담비도 안 내고 이렇게 막 물어보는 건 실례인 것 같고.
아니, 아버님 모드가 되셨어 지금.
자, 일단은 우리가 가족 밴드라고 하니까 음악을 먼저 좀 들어보고 싶은데 어떤 곡 준비하셨어요?
어, 임영준님의 천개의 바람이 되어라는 곡인데.
아, 네네네.
나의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
나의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 나는 그곳에 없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화음 나왔다.
삼 도.
나는 잠들어 있지 않아요.
제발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나는 천 개의 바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가을엔 곡식들을 비추는 따사로운 빛이 될게요. 겨울엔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는 눈이 될게요. 아침엔 종달새 되어 잠든 당신을 깨워줄게요. 밤에는 어둠 속에 별 되어
당신을 지켜줄게요. 나는 천 개의 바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자유롭게 날고 있죠.
아.
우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앉아주세요. 고생하셨어요. 어머나, 너무 예쁘다.
우리 딸들은 절에서 왔나 봐요. Angel.
아.
Angel. Angel.
천사 같았어요, 진짜. 천사 같았고. 아, 나는 아버님은 약간 스티비 원더도 보였어요. 아, 건반 치시는데 약간 천 개, 천, 어, 천 개가 되어가 발음이 달랐어요.
소울, 소울.
천 개가 되어가 아니, 천 개가 되어. 약간 유명 음대에서 한 팀을 몽땅 합격시킬 것 같은 느낌의.
아, 진짜 하모니가 너무 좋다.
오, 너무 좋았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분들의 고민을 한번 들어볼까 봐요. 네, 어떻게 이곳을 찾아왔는지. 예, 왜냐면 너무 지금 완벽한 팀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이게 그 남의 애들은 좀 잘 가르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좀 못해도 봐줄 수가 있는데 이게 제가 제 자식을 가르치면은 집안의 평화가 깨져요.
음?
그래서 이 평화가 깨지는 아니, 하여튼 가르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하.
그래서 어, 도움을 좀 얻고자 왔습니다.
와, 제가 이 마음 너무 잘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또 저를 해금을 가르쳐 주셨거든요.
음.
근데 정말 집안 분위기가 와장창이 돼요. 정말로.
그치.
실제로.
레슨 끝나고 집에 와도 엄마가 선생님이시니까.
있으니까 연습을 해도 자꾸 거실에서 뭐가 자꾸 들어와요, 방으로. 야, 그거 아니잖아! 막 이러면 저도.
수업 시간이 아니니까.
네.
아니 근데 우리 애기들 입장에서는 좀 답답할 것 같아. 우리 엄마 아빠가 그렇게 유명한 가수들을 어, 가르친 선생님인데 왜 우리를 그렇게 적극적으로 가르치고 좀 도와주실 생각을 안 하나 뭐 이런 생각도 할 것 같은데? 네, 네. 애기들 입장에서는?
적극적으로 가르칩니다. 가르치는데 애들이 배우기 싫어해요. 애들이 배우기 싫어해요. 난 우리한테.
아빠한테 배우기 싫은 거예요? 아니면 <laughs> 노래를 배우기 싫은 거예요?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해봐요, 해봐요. 네.
아빠한테 배우기 싫은 거구나.
아니, 그러니까 남의 자식은 잘 못하는 걸 봐줄 수가 있는데 이게 내 자식은 그게 제어가 안 돼요.
아, 오히려 내 뜻대로 안 되면 답답하고 화가 나신다는
네, 맞아요.
당연하죠.
어. 그 부모님이 보시기에는 어때요? 아이들을 객관적으로 좀 봤을 때 어떠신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요?
네.
아이들은 재능이 확실한 것 같아요.
음악적인 재능이.
네.
일단 우리 지원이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어 마트에 갔는데 마트에서 왜 여러 가지 로고송 막 흘러나오잖아요. 근데 그걸 어 계이름화해서 뭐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네, 계명창을 하더라고요.
어? 배운 적이 없는데?
그렇죠. 예.
야.
그, 그러면 그러면 자 우리 자, 장마스터님, 장마스터님 즉흥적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정정정정 이렇게 줘보세요.
부러운 재능이다.
그리고 따봐요. 할 수 있어요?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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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간단히 한번 해볼까 봐요. 네.
절대음감이면 라, 레, 라, 미, 레, 라, 파샵이 됩니다.
오.
아 잠깐만.
와.
아, 아 잠깐만. 치사하게 샵 넣었어요?
아 일부러 넣더라고. 아 내가 손가락을 봤어.
아, 샵을 넣었어요?
함정을 하나씩 넣어놔야 돼요, 그래도.
열여섯 살짜리한테?
자비가 없으시네.
아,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요런 수준은 멜로디 청음을 하면 다 맞출 거예요, 아마.
오케이, 그러면 그럼 한번 꽈봐요.
꽉, 꽉 최대한 어려, 어렵게.
한 네 개 동시에 눌러서 좀 맞추는 코드 같은 거 하나 해보고.
아 그건 할 것 같아. 그건 할 것 같아. 어.
이거 할 수 있을라나?
일단 음으로는 D 아니 레, 도, 미, 솔 샵, 레, 도, 미, 솔 샵.
오, 놀랐어, 놀랐어.
아, 샵을 또 넣었어?
이거 진짜 어려운 코드야, 이거.
아, 샵을 넣어 왜 자꾸.
이야, 대단한 거야.
부럽다.
그럼 니네 고민이 있니? <laughs> 니네 고민이 있니? <laughs> 고민이 있어, 각자? 엄, 어, 부모님한테는 말씀드릴 수 없는 음악적으로 뭐, 뭐 다른 얘기 엉뚱한 얘기하면 나도 당황하니까 <laughs> 뭐 가수를 꿈꾸는 이 상황에 지금 조금 고민되는 부분.
음.
이제 저는 변성기 오기 전부터 노래를 이제 꽤 했었는데 변성기 오고 나서부터 이제 음역대가 많이 낮아져서 고음을 이제 못하니까 좀 그게 답답한 게 있어요.
음. 음, 음, 아, 아니 우리 지수는 또 고민 있어요?
네? 고민이요? 아, 저는 일단 오빠는 노래를 할 때 그 감정이나 선율을 되게 잘 표현을 하는데 전 그게 좀 서투른 것 같아서.
음.
감정은 언니들도 아직.
그거는
근데 아까 처음에 천 개 그 노래 부를 때 제일 먼저 불렀잖아요.
맞아요.
난 이미 거기서 끝났는데.
저도요, 저도요.
목소리가 너무 예쁜 목소리를 타고난 거야.
네. 애인절이었어요.
나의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
나는 그곳에 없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화음 나왔다. 아니, 나는 아까 그 단체로 노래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이제 가족 그룹으로 지금 이제 결성이 돼서 활동을 하고 있단 말이야.
네.
아이들 입장에서는 솔로 가수가 되고 싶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가족 그룹으로 다니다 보면 자기 색깔을 다 펼치지 못할 수도
음.
그렇죠.
있는 거, 본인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종신계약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 그게 아니라 각자의 기량을 좀 보여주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저기
우리 이거 해보자. 우리 애, 애기들만 진짜 솔직하게 나는 기회만 된다면 솔로 활동을 하고 싶다. 솔로 활동을 하고 싶다. 손.
손 한번 들어볼게요.
기회가 된다면.
어.
그러니까 아, 어, 기회가 된다면. 그러니까 어,
어, 기회는 된다면.
결국 아 결국 이 가족의 고민은 붙잡고 싶은 부모님과 독립하고 싶은 아이들의
그래.
네?
그거라고.
그거였네.
자기야.
에?
아, 오해하지 마세요.
앉자마자 난 그렇게 느꼈어. 애들이 나만 내 눈을 한 번도 안 띄고 날 쳐다보고 있는 거야.
에.
어떻게 저를 좀 제발 여기서 <laughs> 벗어나게 해주세요.
에. 맞아요. 이게 잭슨 파이브에 묶여 있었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클 잭슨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아주 적절해요.
에?
와, 명확한 딱 고민이.
그러면 그 우리 이제 어머니 아버지를 제외한 아이들만의 노래를 한번
응.
그래.
그걸 들어봐야 알
들어보면
어.
것 같아요.
뭔가 색깔이 좀 나올 것 같아요.
네.
저희 다 한, 하는 곡은 없고 이제 아니요, 이, 오빠랑 저랑.
어, 그럼 각자 좋아하는 곡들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자, 그러면 우리 첫째와 둘째 그 노래 한번 박수로 청해 들어볼게요.
가보자. 응.
할 말이 있어 어려운 얘기 내게 힘겹게 꺼내놓은 내 마지막 얘기.
내 곁에 있기엔 너무 닮지 못해서 함께 할 수 있는 건 이별뿐이라고. 아무것도 난 몰랐잖아. 너를 힘들게
게 그런 것도 몰랐다는 걸 도무지 난 용서가 안 돼. 아무것도 넌 모르잖아. 나를 차갑게 돌아서도 내일부터 볼 수 없어도 내 안에 넌 달라지는 게 아니란 걸.
아, 참.
아, 음. <laughs>
남자는요 변성기가 오잖아요.
음.
어, 우리 첫째 같은 경우에는 변성기가 지금 온 후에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자신감이 약간 결여돼 있다 그래야 되나, 막 탁 치고 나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런 거 혹시 안 생겼어요?
음.
나는 그랬었거든요.
고음을 하는데도 이게 계속 어디까지 안 올라간다가 이게 측정이 되다 보니까 그게 점점 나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 해서 그게 점점 내려간다고 하셨던 걸로 제가
그래. 어.
음, 음, 음.
들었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제 주변에 이렇게 아기 때 노래 잘했던 친구들, 나는 이제 트로트를 하니까 트로트 신동들을 보면 변성기를 잘못 겪고 나서 아예 그냥 노래가 망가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 어른이니까 아기 때부터 그 친구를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에 공통적인 게 음을 굳이 끌어서 올리려고 애를 써서 그 습관이 배어버려서 이상한 소리가 나오는 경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근데 제 생각에는 당연히 아이 때, 어린이 때하고 청소년기하고 어른하고는 당연히 음역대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는 본인 음역대에 맞는 음악들을 찾아서 그 알맹이 있는 소리를 트레이닝하는 게 나는 더 훨씬
그렇죠. 음.
음.
우리 지원이한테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노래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고 내 목을 움직여서 소리를 내야 되는 일인데 기계가 아닌데 자꾸 실수 때문에 자신감을 잃고 마음이 다치다 보면 노래가 안 나와요. 노래할 수가 없어요. 마음이 다치면. 그러니까 지금 지원이가 아, 내, 이거는 내 의지대로 지금 노래가 안 된다. 그거는 지원이 잘못이 아니니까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게 난 중요할 것 같아요. 아까도 노래하는 거 보니까 자꾸 본인이 자신 없어지는 음역대에 가서는 마이크를 자꾸 이렇게 멀리 하더라고. 그럴 필요 없다는 거지. 음. 본인만의 색깔을 찾아가고 있는 과정이니까.
음.
음.
우리 지수 양은 어땠어요? 열네 살 현재.
우리 지수는 보니까 성격이 약간 급한가 봐.
음.
어, 지금 오빠랑 아빠는 푹 뒤에서 막 이러고 있는데 우리 지수가 막 앞에서 이끌고 가는 거야. 씩씩하게. 어.
아무것도 난 몰랐잖아. 너를 힘들게 했다는 게 그런 것도 몰랐다는 걸.
그래서 지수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조금씩만 천천히 오빠하고 아빠의 이 반주에 맞춰서 얹혀서 간다는 생각으로 자꾸 어, 늦추다 보면 아까 감정 표현이 잘 안 돼요라고 했던 이유가 이런 감성을 천천히 표현하는 노래를 정박자대로 씩씩하게 끌고 나가면 감정이 덜 느껴질 수 있다는 거지.
아.
음, 그것도 하나의 기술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방송을 모니터해 보면 아, 저 이모가 뭔 얘기를 했었구나를 아마 방송을 모니터를 해보면 알 수 있을 거야.
<laughs> 저 아이들이 아빠 이외에 다른 누군가한테 이렇게 조언을 들어보니까 어 약간 낯설기도 멋있지?
배워본 적이 없어서 그치? 좀 낯설죠? 낯설지?
삼촌 와이프거든. 멋있지? 솔직히.
너무 좋겠다.
부럽다.
좀 멋있지. 어.
어때요? 오늘 느낌이 어때요?
이제 아빠한테도 들었던 얘기긴 한데 이제 아빠랑 같이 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해가 잘 안 될 때가 있고 뭐 좀 그런 데가 있었는데.
응.
어려운 거지, 아빠니까.
그럼. 어. 맞아. 아니 그 그거는 이제 가족 가족이라.
그렇지. 그리고 또 아빠가 훌륭한 선생님이니까 그 기대에 부응해야겠다는 부담도 있을 거라고, 아들 입장에서. 음. 아버지는 오늘 어떠셨는지.
일단 이게 사실은 아이한테 동기부여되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는 아 정말 음악을 계속해도 되는구나라고 하는 마음가짐만 하나를 가지고 가는 게 얼마나 이게 보석 같아요. 이 일이.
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기회가.
아이고.
그래 오늘 방문해 주신 캠메 분들께 저희가 감사의 마음으로 선물을 준비했어요.
응. 우와.
선물을 준비했는데 한국인은 밥심 아니겠습니까?
준비.
밥심이죠?
이게 영암이 쌀이 유명해가지고
아 저거를 쟤네가 어떻게 가져와?
가져와.
아유
왜 못
아, 저,
진짜.
가져와?
어, 무서워.
하나씩 다 드리는 거.
어, 몇 개나 드리면 될까요?
이 영암에서만 특별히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 진짜?
예, 영암.
우리 이제 어, 보내드리면서 인사할까 봐요.
네.
네, 네.
네, 아 너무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어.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파이팅!
아, 날씨가 되게 변덕스럽네. 나 지금 카디건 입었잖아.
그러게요.
네.
쌀쌀해지니까 또 배도 고파.
이럴 줄 알고 영무무영이라고 혹시 아세요?
뭐라고?
영무무영.
그럼 뭐야?
영무무영?
영암하면 무화과, 무화과면 영암, 영암, 무화과, 무화과, 영암.
무화과를 준비했다고?
예.
무화과가 여기 진짜 지금 제철이고요.
아 그래?
영암이 무화과로 진짜 유명합니다.
먹자!
한번 가져와 볼까요?
가져오겠습니다. 가져오세요. 뭐야? 무화과 그 과일을 가져왔나? 생과를?
하나, 둘, 으야!
무거운가 그래?
무거워? 무화과를 그만큼 가져왔다고?
아니, 잼도 있어요, 잼.
그냥 거기 농장을 털어왔어요, 선배님.
우와.
어머나.
아니 이거 그냥 먹어도 돼.
야, 상태 봐.
너무 좋죠.
야, 나 이렇게 탱탱한 무화과는 처음 봐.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진이죠 선배님.
주세요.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무화과는 뭐 알러지 없으세요?
아, 네.
알러지로 아주 찍혔어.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막국수예요.
알러지 있어요?
메밀 알러지가 있어.
음, 맛있어요.
All together is good. 음. I just wonder if you like it. I can show you my love, here it is. Don't be shy again.
진짜 맛있다 이거.
You're right.
야, 영암의 이 명물.
네.
무화과도 먹고.
무화과.
그거를 본고장에 와서 먹었다는 게 중요한 거야. 잘 먹었다, 현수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고마워.
자, 이제 또 다음 캔매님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캔매님 나와주세요. 어디 계세요?